샬롬. 오늘은 대강절의 마지막이자 성탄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주님이 오심을 기다렸던 믿음의 사람들처럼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의 신부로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를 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137편과 138편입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아니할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멸망하던 날을 기억하시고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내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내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138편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세상의 모든 왕들이 주께 감사할 것은 그들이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며 그들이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때에 이스라엘의 상황과 메시아의 성탄을 기다렸던 사람들의 현실은 우리가 이렇게 평소에 생각하는 The Spirit of Christmas, 크리스마스의 그 기분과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로마의 억압에 있었으며 구약 시대 이후에 긴 침묵의 말씀의 삶이 불가능한 희미한 그런 시대에 살았던 것이죠.
하지만 주 예수님은 이 땅의 현실과 상황이 아니라 말씀의 예언, 약속의 성취로 하나님의 때가 이르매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탄생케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모든 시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뜻에 있음을 우리는 믿음으로 이 시간 선포합니다. 아멘. 그 믿음을 가지며 오늘 시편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137편도 그러한 암울한 시대 속에서 쓰여진 시편이죠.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물론 포로 귀환으로 인해서 기쁨과 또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있었지만 그들이 바벨론 시대를 돌아보면서 또 지금의 이 황폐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오늘 시편 137편에 바벨론 강가에서 그들은 울었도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의 긴 70년의 역사 가운데 그들은 눈물과 어둠의 시대를 살았습니다. 1절에 바벨론의 여러 강변에서 울었다고 했다는 것은 고국이 그리워서 강변가에서 바다가 육지라면이라는 유행가를 불렀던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에게 강변은 기도 처소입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는 산이 기도의 처소가 되죠. 유대인들에게는 강가, 강변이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서 울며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사도행전 16장에도 유럽의 첫 선교의 장소였던 빌립보에서 회당을 찾기 힘들었던 바울과 실라는 그리스도인들을 만나기 위해서 강가로 갑니다. 그때에 강가에서 빨래하는 여인이 아니라 기도하며 나아가는 여인들을 만나게 되고 그 가운데 루디아를 만나게 되죠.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장소, 바로 강가에 있는 사람들, 강변의 자리입니다. 성전도 회당도 기도의 처소도 힘들었던 바벨론의 포로들에게도 바로 이 바벨론의 강가는, 바벨론의 강변은 기도하는 장소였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현실과 그들의 상황을 통해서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벨론의 강가로 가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 강변, 바벨론의 이방 땅의 강가를 바로 기도의 장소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다니엘도 자기의 방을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기도의 골방을 만들었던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게 됩니다. 기도할 수 없어요. 교회에 갈 수 없어요. 시험에 빠졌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때에 우리는 더 기도해야 됩니다. 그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입니다. 교회에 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리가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가 되는 것이고, 시험에 빠졌다고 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붙들고 시험을 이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기도의 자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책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Too busy not to pray. 너무 바쁘기에 기도합니다 라는 책이었습니다. 사탄은 핑계거리를 찾습니다. 변명거리를 찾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시험을 돌파하는 기도의 자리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힘과 길이 됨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자리에 계시든지 그 자리가 기도의 자리, 기도의 능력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말만이 아니라 온라인, 모든 장소가 바로 기도의 장소이며 예배의 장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지금 코로나19를 지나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모든 장소가 Jesus Normal의 기도의 장소, 예배의 장소, 삶의 장소, 믿음의 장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2절과 3절에도 그 기도가 찬양으로 이어진다라고 고백합니다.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나니 이는 우리를 사로잡은 자가 거기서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며 우리를 황폐하게 한 자가 기쁨을 청하고 자기들을 위하여 시온의 노래 중 하나를 노래하라 함이로다. 여러분, 기도의 장소로, 기도의 자리로 바꾸는 것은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능력과 하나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바벨론의 강가에서 기도할 때에 다른 사람들이 그들에게 와서, 바로 바벨론 사람들이 그들에게 와서 노래를 청하고 찬양을 청하고 그들에게 어떻게 이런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냐라고 그들의 신앙을 부러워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선교적 삶이며 선교적 교회입니다. 우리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말씀과 바로 기도의 그 능력을 보여줄 때에 선교의 자리, 전도의 자리가 열릴 줄을 믿습니다. 오늘 성탄의 크리스마스의 이브입니다. 이날 우리는 전해야 됩니다. 선포해야 됩니다. 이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시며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로 오신 그 주님인 것을 선포할 때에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삶의 어려움을 해서 낙심해 있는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통해 참 소망과 빛을 바라보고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 여러분 오늘 그 소망의 주님, 사랑의 주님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우리 주위에 있는 이웃들에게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특별히 성탄에 우리 어르신들 또 어려운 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찾아가서 도울 수 있을까? 우리 함께 또 고민하고 또 방법을 구하고 이 연말에 우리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탄의 노래 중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이런 우리 찬송가가 있죠. 오늘 성탄의 주님을 기다리며 영광 높이 계신 주께 그 영광을 올려드릴 때에 우리 주위의 어려운 자들에게도 그 영광의 빛이 비춰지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비춰지는 그런 오늘 하루, 특별히 내일 성탄절을 잘 준비하는 크리스마스 이브 그리스도의 신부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탄절을 허락해 주셔서 오늘 이제 성탄절을 마지막 이브로, 대강절의 마지막 날로 기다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을 기다리며 또 주님의 다시 오심을 고대하며 경건하며 정말 하나님 성탄의 이브의 하루로 내일 성탄절을 잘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 주위의 어려운 자들, 낙심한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빛을 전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이 시간 소망과 사랑과 기쁨과 평화의 빛, 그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비춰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말씀 약하시면서 계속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